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제목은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할렐루야.
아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바울이 어찌 그런 능력이 나왔을까요? 제가 바울을 가만히 보니까 왜 그런가 봤더니 바울은 주님 일이라 그러면은 목숨을 걸더라. 할렐루야.
아멘.
자기네 집을 일을 했다. 제가 성경 못 봤습니다. 주님 일, 주님 일, 주님 일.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는 오직 주를 위해서 갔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주님 위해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오늘은 내가 이런 일 해야 돼. 내일은 저런 일 해야 돼. 이러면서요, 어, 하는 걸 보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일 먼저 먼저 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할 때가 되더라. 그런데요, 아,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그러면 또 내일로 내일로 가더라고요. 항상 주님 일을 앞으로 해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에 담대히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했더라. 할렐루야.
아멘.
바울이 지금으로 따진다면 선교사처럼 부흥강사처럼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냥 자기가 그렇지 않을 때는 천막을 짓는 것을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러면서 자기 일을 그렇게 하면서 그거 자기가 먹으려고 한 것이 아니고 주님 일하려고 했다 그랬습니다. 저도 처음에 개척했을 때 저도 아, 엄청 알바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 바울도 했다는데 어, 나는 뭐 바울에 비교할 수가 없겠지만은 나도 해야지 그러고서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할 때에 기쁨으로 했더니 하나님이 그때그때 인도해 주시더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저와 순종하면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더라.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을 권면하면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나라를 일합시다.
아멘.
지금 이 선교 방송도 하나님 일이에요. 선교 일. 우리가 외국에 가서 선교하는 것이 그것도 선교사입니다. 근데 지금 방송으로 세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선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네, 제가 외국에 갔을 때 저보고 뭐라고 그래요? 목사님이라고 잘 않더라고요. 선교사님, 선교사님 이러더라고요. 아, 그래, 내가 선교사구나. 선교사는요, 하나님께서 엄청 사랑하십니다. 일반 사람도 사랑하지만 선교사는 자기 목숨을 버리고 그래, 주를 위해서 해야지, 그런 사람이 많아요. 진짜 선교사는 그럽니다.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이제 목사님들이랑 외국에 갔을 때도 그 선교 이럴 때에 그래요. 누가 이거 하라고 했어? 서로가 물어봐요. 우리 또 산, 산에 올라갈 때 한 시간 동안 기도를 올려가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올라가면서 그래요. 누가 여기 올라가라고 했어? 서로가 물어봐요. 남편이 가라겠어? 집사람이 가라겠어? 서로 서로 물어봅니다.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내가 능력을 받고 주님께 기도하고 문제가 풀리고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 그런 마음. 외국에 갔을 때도 주님 나라의 일을 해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간다 그랬습니다.
아멘.
보니까 구절에 어떤 사람들이 마음이 굳어져 순종하지 않고, 지금이나 예전이나 전도할 때도 어떤 사람은 막 받아들여. 와 그래, 아 나도 저 예수를 믿어봐야 돼 이러는데, 어떤 사람 아, 말도 되지도 않은 소리 하지도 말어. 그런 거리 어떻게 나와, 말이 안 된다. 그런 것이 많이 있죠. 보니까 십일 절에 하나님이 바울에게 희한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주십니다. 다 줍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믿고 하나님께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더라. 그냥 준다. 그냥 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도 공짜가 없듯이 하나님 앞에도 공짜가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가고 기도하고 시간을 드리고 뭐든지 하나님께 할 때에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고, 심지어는 그 사람의 바울에 있는 앞치마나 손수건 갖다 얹은즉 나으리라. 할렐루야. 병이 났다.
아멘.
야, 대단하죠. 바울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해보면 좋겠다. 그죠? 네. 언젠가 어떤 분이 그래요. 저 처음에 목사 막 됐을 때, 목사님, 우리 화장실 와가지고, 여기 집에 화장실 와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제일 많이 쓰는 수건이 뭐예요? 그래요. 이게 뭔 소리예요? 아, 아무거나 다 쓰죠. 그랬더니, 아, 그래도 목사님 식구가 있으니까 목사님 제일 잘 돌아가면서 아무거나 씁니다. 그래도 제일 많이 썼다면 뭐 제일 헌거가 제일 많이 썼겠죠. 웃어가면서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아, 이거 갖고 갈래요? 그래요. 예? 제가 웃었어요. 예? 그랬더니, 아, 우리 남편이요, 여기 여기 얘가 아, 습진이 생겼는데 낫지를 않는다는 거야. 그런데 우리 남편이 이거 수건으로 쓰면서 이 바울처럼 하면 나을 것 같은데. 아이고, 제가 어떻게 웃었어요? 속으로. 아이고 주의 아버지, 아이고 이거 바울이 손수건 갖고 가면 낫는다 하더지. 아, 주여, 이 사람이 나보다 믿음 더 좋네요. 하나님 저의 믿음 보지 말고요, 저 사람 믿음 보세요. 제가 그러면서 그랬어요. 낫겠어 안 낫겠어?
났으니까 간증하지.
아멘.
났대. 그래서 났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하는지 알아요? 내 믿음이 아니고 당신 믿음이야. 제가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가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처럼 산기도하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요새 못 봤습니다. 목사님이 기도 많이 하니까 하나님이 바울처럼 주실 거라고 제가 믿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러대 또. 그래요. 저는 기도할 줄을 모르지만은 그냥 주여 주여 주님께 찾으면은 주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신다고 했으니까 그냥 저는 뭐 유창하게 기도를 못하지만은 그냥 주님을 많이 찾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해서 제가 놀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도 믿음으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그 악기 들린 그 자가 바울이 하나님 일을 하니까 지도 해본다고 했을 때에 어떻게 됐어요? 와, 자기도 됐겠지 마음으로 생각을 했지만은 안 되는 것입니다. 갖춰줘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믿음 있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섰는가, 그냥 그냥 어 놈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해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십육 절에 악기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 올라가 잘못했다면은 그 귀신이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제가 언제 시골에 어디에서 어떤 분이 기도를 막 엄청 했는데 학생이 그냥 막 기-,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 학교 갔다 와서 기도하고 어떤 전도사가 시골에 왔는데 전도사님 기도해 주세요. 기도는 않고 맨날 공부만 했더니 이 귀신 들린 사람이니까 이, 이것처럼 지금 말씀처럼 귀신이 안 나가는 거야. 근데 그 학생이 전도사님 하고 딱 들으니까 귀신이 벌벌 떨더래. 음, 왜 그랬지? 물어봤더니 그 학생은 검을 가지고 있더라. 검. 그 전도사님은 공부만 해갖고 검이 없더래. 기도를 할 때에 성령의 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제가 어디를 갔더니 어떤 분이, 아, 나는 방언 기도하고 싶어요. 교회 가면은 우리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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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러고 저러고 그러면 사람들이 어머 그 집 아들이 속색인데, 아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고 자기네 원상에서 기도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교회 가서 방언으로 아들 이름, 아들 이름 부르고 막 했으면 좋겠대. 영 방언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 안수해도 안 되고 안 되고 당신이 한번 해달래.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어, 그 사람 방언이 터지는 순간에 그 집의 원상에서 칼이 번쩍번쩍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교회에서 많이 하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원상에서 당신 이러면서 기도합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나 거기 가서 계속 기도해요. 여러분과 저와 기도하는 자리에 성령의 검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던 그분이 아, 정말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는군요. 나는 거기에 검이 있는지 없는지 기도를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답답했어요. 이래요. 그러더니 그 얘기하니까 막 신나갖고요. 그분이 상처가 많아갖고 와도 물도 한 잔 안 주는 사람이야. 그런데 저보고, 저보고요. 와서 물 드시래. 밥 먹으래. 막 그래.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밥 먹고 막 물 먹으라고 막, 막 주는 거야. 상처가 많으니까요. 너무 물 주기도 싫은 거예요. 귀찮아서. 예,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십구 절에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 책 가지고 다 불사질렀어. 왜? 이야, 우리가 믿는 거는 저 귀신이구나. 아, 바울이 믿는 하나님을 우리 믿자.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우리 옆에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아, 저 사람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아멘.
와, 보니까 맞아. 확실해. 그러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왕성에 흥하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저와 왕성하고 흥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면은 멋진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사마리아 땅 끝까지 누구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아멘.
예수님의 그 증인이 됩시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간다면 하나님은 멋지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 나라가 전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관하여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에 거침없이 담대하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면 된다. 저도 제가 보니까 그전에는요, 성령 받기 전에는 제가 담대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성령을 받으니 담대함이 되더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보니 너희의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고 또 주 예수를 믿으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믿으면서 마음과 생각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시면서 나갑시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요한복음에는 진실로 진실로가 두 번 반복해서 했다는 것을 진짜야, 정신 차려, 진짜야 이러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를 믿으니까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대. 아, 난 이 말씀 엄청 좋아합니다.
아멘.
왜? 주님보다 큰 일을 할 수 있다.
아멘. 아멘.
주님은 죽은 나사로도 죽은 나사로, 나사로 나와라 할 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도 할 수 있어.
아멘.
너희들이 믿으면은 나보다 더하리라. 그럼 나도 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을 가질 때에 정말 저는 환자들 다 죽어가지고 아이 오늘 밤에 죽는데요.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밤에 죽는다는데 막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믿고 나갈 때 너희들이 나보다 더하리라. 아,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 일어나라 했잖아요. 이는, 이는 오늘 까딱까딱 하니까 기도하면 하나님 해주겠죠.
아멘.
아, 근데 믿음을 했더니 일어나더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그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여주시고 주님 일한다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더라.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 아들이여 우리를 당신과 무슨 상관이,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당신과 나 무슨 상관이 있길래 나한테 이러냐, 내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그러면서 마귀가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뭐 여기 삼십일 절에 보니까 귀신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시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신다면 돼지떼로 나를 넣게 해달라. 아, 귀신은요 죽은 데로 안 들어갑니다. 산 데로만 갑니다. 돼지도 살아있잖아요. 사는 데로 가.
맞습니다.
사람도 살아있는 데로 가. 사람이 딱 운명하면은 딱 나와버려. 아, 귀신이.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귀신이 돼지떼로 들어가서 지금 던지던 자들을 다 비탈로 막 돼지로 들어가서 막 비탈로 비탈로 해서 막 지들이 못 살아 죽어버리는 거야. 돼지가 귀신 들어갔으니까 띵박지르는 거예요. 띵박질. 근데 사람도 귀신이 들어가니까 지정신이 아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요 사람이요 귀신 들어가니까 아이고 막 그냥 막 별짓 하고도 뭐 그런데 여러분과 저와 그 귀신 들린 자가 그렇게 하는 걸 보고요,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그렇죠? 아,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함께 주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나가면 하나님이 해줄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아, 귀신한테 잠잠해래. 할렐루야. 전 귀신 쫓을 때 이런 말씀을 가지고 막 없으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명하네 잠잠하고 나와! 가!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막 가대. 예, 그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할 때에 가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삼십육 절에 다 놀라 서로 말하 이르되 어떠한 말이고 위엄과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이 명하는 대로 나가냐. 예수님이 귀신한테 나가라 그랬더니 나가냐. 야, 누구냐 사람들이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러고 안 했습니다. 아, 저는요 예수님이 이런 걸 보니까 참 진짜 예수님 닮아라 닮아라 이런, 이런 말씀을 볼 때요, 아, 그래, 예수님처럼 진짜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가 다 잘났대. 아, 여러분 다 괜찮고 다 말이야 다. 아, 내가 좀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말씀을 보고 아, 그러지 말아야지. 아버지 아버지 막 그러는 거야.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시 돌아오고 갔다 오고 갔다 오고 우리 사람이라 그래요. 그런데 아주 가고서 아주 안 오는 것도 낫지 뭐. 그래 그래 그렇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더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한시도 잊지 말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육 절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 우리 가운데서 일어났다 나왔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보고 큰 선지자가 나온 거 아니냐, 와 엘리야가 사는 거 아니냐 막 그러는 거야. 할렐루야. 지금은요 누군가가 귀신을 쫓고 뭐가 능력이 있다면요 뭐라고 하냐면은 아 저거 저거 귀신짓 하는 거 뭐 무당 아니야. 아, 난 그 소리 제일 싫어요. 그럼 무당이 한다면은 하나님의 종이 못한다면 어떤 것이 옳은 거야? 주의 종이 무당, 무당하고 비교할 수가 없지. 하나님의 종인데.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는 길을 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귀신을 쫓아낼 때에 어떻게 돼요? 힘으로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성령께서 하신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합시다.
사도행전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사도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요, 주일날 주일 대배를 드리고 나온 자기들을 줄로서 언제부터 그렇게 하대. 아, 참, 해준다고도 안 했는데 자기들이 쓰는 거야. 아, 그랬더니 목사님 나 여기가 아팠는데 났어요. 목사님 나 여기 아팠는데 났어요. 아, 그러대. 이게 하나님의 은혜야. 할렐루야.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왕성하게 소원합니다. 왕성히 전도합시다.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복종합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셨고 인도하시고 순복음 아버지 조선교티비가 방방의 세계에 거꾸로 나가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영광 받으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